파도 해보자, 파도. 시작. 시작. 아니.
어디 아프니? 어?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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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오? 아, 뭐야 뭐야 뭐야?
헬로 음이유니. 언니, 오늘 좀 쌀쌀한 것 같지 않아?
그러게, 이러다가 금방 겨울 오고 눈 오겠는데?
날씨가 벌써 이렇게 추운데 겨울이 되면 얼마나 추울까?
맞아 맞아. 으, 난 추운 거 완전 싫어. 으.
아, 추운 거 너무 싫어.
음이 유니,
응?
응?
걱정 마. 엄마가 겨울을 미리 준비하기 위해서 선물을 준비했지.
선물?
선물?
우와, 뭔데?
우와, 뭔데?
바로바로 짜잔!
이게 뭐야?
그러니까.
우와!
우와, 이거 어썸다운이네. 나 이거 갖고 싶었는데.
엄마, 이거 봐봐. 색깔 엄청 예쁘지?
난 핑크색.
난 민트.
엄마, 이 어썸다운은 색이 왜 이렇게 예뻐? 이런 옷들은 이때까지 어두운 색깔만 있는 줄 알았는데 이거 입고 나가면 핵인싸 될 듯.
이거 원래 핑크랑 민트랑 네이비 이렇게 세 가지 컬러가 있거든?
응.
근데 음이랑 유니 애기는 이런 컬러가 잘 어울릴 것 같아서 엄마가 이렇게 준비를 했지.
와우.
어때? 마음에 들어?
응!
응, 마음에 들어.
엄마, 색깔 진짜 예쁘다. 빨리 입어보고 싶어. 빨리 빨리.
우리 헬로 여러분들을 위해서 음이 유니가 어썸다운 룩을 한번 선보여보는 건 어때?
어, 그래.
아, 좋은 생각이야.
그럼 우리 어서 빨리 어썸다운 한번 입어보러 가볼까?
Go go 어썸다운. 하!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어, 너무 예쁘다.
청바지에 잘 어울리는 캐주얼 룩이에요.
손에 장갑을 안 껴서 싫으면 짠! 어린이 손이 다 들어갈 정도로 주머니가 커요.
엄마, 롱패딩 입으면 학교에서 놀 때 되게 불편할 텐데 이건 길이가 적당히 짧아가지고 활동할 때 완전 편할 것 같은데?
하나, 둘, 셋! 어야! 엄마, 이게 얼마나 편안하면 관리하기에도 문제가 없다고!
대단한데?
파도 해보자, 파도. 시작. 시작. 아니.
어디 아프니?
엄마, 이거 봐봐. 지퍼도 예쁘고 이것 봐봐. 이것도 예쁘고.
내 거야.
어, 엄마 이것 봐봐. 이 손끝에 무지개. 색깔마다 이 다 무지개 색깔이 다른가 봐.
어머, 그러네. 둘 다 예쁘다.
어, 엄마, 궁뎅이 딱 붙는 길이지?
딱 좋다.
너무 짧지 않아서 좋다. 친구들이랑 놀 때도 이렇게 딱 궁뎅이를 해주니까.
썰매 타러 갔을 때도 되게 좋겠다. 편할 것 같아.
자, 한번 썰.
응? 그거 오토바이 아니야?
청바지에 잘 어울리는 캐주얼 룩이었습니다.
다음 룩으로 갈아입어볼게요.
어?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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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오? 아, 뭐야 뭐야 뭐야? 아, 뭐야 뭐야 뭐야? 니네 지금 옷 거꾸로 입은 거야?
아니, 그게 아니고 우리가 딱 옷을 벗으려 했는데 이렇게 안을 보니까
글씨가 써져 있고 주머니까지 있는 거야.
어썸 패딩은 양면인가 봐.
엄마, 양면으로 된 옷 진짜 많이 봤는데 양면 어썸 다운은 처음 보는 것 같아.
나도 이런 옷은 양면 처음 봐.
뒤집어 입으니까 진짜 다른 옷 입은 것 같다.
인싸, 어 예, 인싸!
이렇게 양면으로 입어도 어색하지 않지?
완전 예쁜데? 뒤에 이런 포인트가 엄청 잘 돼 있다.
모자 플러스 모자.
쌍모자.
반모자.
그레이도 색깔 예쁘지?
응.
어, 색깔 예쁘다. 그레이. 그레이.
언니는 어떤 색인지 모르겠어. 아, 뭐야, 언니 것도 예쁘구만. 내 거 할래, 줘.
원래 다 예쁜 거야.
줘.
엄마, 이거 양면으로 입으니까 한 벌 가지고 두 벌 입는 느낌이 난다.
빨래 안 해도 돼!
와, 진짜. 아, 더러워질 때쯤 뒤집어 입고 또 더러워지면 말아야지.
뒤집어.
미안해.
집어.
이거 색깔이 너무 예뻐서 엄마도 하나 입고 싶다.
네, 엄마 거 먹지롱.
이
저희의 스포티룩 어떠셨나요?
너무 예뻐요.
저는 이렇게 돌리니까 뭔가 여기 안에가 더 푹신해서 좋은 것 같아요.
나 지금 이렇게 편하게 입는 이 스포티 룩이 딱 내 스타일이야.
맞아 맞아. 음이는 요새 편안한 옷을 주로 자주 입거든요.
철봉 입으려면 긴 바지.
철봉 입어?
아, 철, 철봉 올라가려면. 세 번째 룩으로 갈아입어 보겠습니다. Go go!
상큼한 빨래룩!
아, 너무 예뻐. 색깔이 예뻐서 그런지 디자인이 예뻐서 그런지 치마랑도 진짜 잘 어울린다.
그러니까.
엄마, 이거 치마랑 바지 다 잘 어울려.
언니 따라 하는 거야? 어, 있어 보이게 어깨에 걸치기 권법. 이거 패딩 안에 털 들어있잖아?
응.
근데 이 패딩은 안에 들어있는 털도 착한 털이래, 착한 털.
응?
알디에스 인증이라고 착한 털한테만 주는 게 있거든?
알드레스 인증?
어?
엄마, 이거 이쁜데 착하기까지 하다니 진짜 대박이다.
그치? 너무너무 좋은 것 같아. 위에 모자에도 이런 똑딱이가 달려가지고 빠바밤 모자를 쓴 다음 똑딱이까지 채우면 와, 진짜 바람 하나 안 들어가겠는데? 단점이 있습니다. 머리를 정리하고 모자를 써주세요.
어떤가요? 저희 세 번째 코디.
어, 예뻐요.
아, 엄청 따뜻해. 내가 한번 들어갔는지 시험해볼까?
아.
엄마, 이거 몸이 빵빵해가지고 몸통 박치기 해도 될 것 같은데?
으아!
내 밀지 마.
뽀뽀 금지. 오, 벽치기, 벽치기에 뽀뽀. <laughs>
이거 하면 목도리 안 해도 되겠다. 모자도. 여러분, 겨울 패션 세 가지를 보셨는데요. 어떤 게 제일 예쁘셨나요?
여러분들이 가장 마음에 드는 패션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남겨주세요. 오늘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 꾹, 좋아요 꾹, 꾹, 꾹 눌러주세요. 다음에 또 만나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안녕.